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관계법규 기출문제풀이. 문제 주택관리지원센터의 수행 업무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일. 간단한 보수 및 수리 지원. 이. 건축물의 유지관리에 대한 법률 상담. 삼. 건축물의 개량 보수에 관한 교육 및 홍보. 사. 건축신고를 하고 건축 중에 있는 건축물의 위법 시공 여부의 확인 지도 및 단속. 정답 사 번 건축신고를 하고 건축 중에 있는 건축물의 위법 시공 여부의 확인 지도 및 단속은 건축지도원의 업무이다. 문제 노외 주차장의 주차 형식에 따른 차로의 최소 너비가 옳지 않은 것은? 단, 이륜 자동차 전용 외에 노외 주차장으로서 출입구가 두 개 이상인 경우. 일. 평행주차 삼 점 오 미터. 이. 교차주차 삼 점 오 미터. 삼. 직각주차 육 점 영 미터. 사. 육십 도 대향주차 사 점 오 미터. 정답 일 번 주차 형식 평행주차 출입구 두 개 이상 삼 점 삼 미터 출입구 한 개 오 점 영 미터. 주차 형식 사십오 도 대향주차 출입구 두 개 이상 삼 점 오 미터 출입구 한 개 오 점 영 미터. 주차 형식 교차주차 출입구 두 개 이상 삼 점 오 미터 출입구 한 개 오 점 영 미터. 주차 형식 육십 도 대향주차 출입구 두 개 이상 사 점 오 미터 출입구 한 개 오 점 오 미터. 주차 형식 직각주차 출입구 두 개 이상 육 점 영 미터 출입구 한 개 육 점 영 미터.